우리가 만든 love scenario 이젠 조명이 꺼지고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면 조용히 막을 내리죠.
자, 박수 쳐주세요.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된다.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사이사이 다 찌릿찌릿한 느낌 나 사랑받고 웃음을 알게 해주는 눈빛 너에게 참 많이 그 배웠다. 반쪽을 채웠다. 과거를 웃기에 너무 소중한 사람이었다. 널 사랑하면서 가끔씩 떠오른 기억 그 안에 네가 있다면 그거면 충분해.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된다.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드라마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된다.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된다. 널 사랑했다. 우리가 만든 love scenario 이젠 조명이 꺼지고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면 조용히 막을 내리죠.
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그만, 그만, 그만. 자, 우리 여자친구들은 이쪽으로 뒤로 가고, 우리 남자친구는 자리에 앉아보세요. 남자친구, 여자친구는 이쪽 뒤로 오고. 자, 우리 여자친구 이쪽으로 오세요. 여자친구 이쪽으로 오세요. 남자친구 여기 앉으세요. 남자친구는 앉으세요.
자, 과연 우리 친구 앉아야지. 우리 친구 앉아야지. 앉아? 앉으세요. 우리 친구도 앉으세요. 앞에 있는 친구가 누군지 다 알죠? 우리 뒤에 있는 여자친구들. 그러면 이제 파트너를 어떻게 결정된지 모르겠지만 우리 친구들의 이제 진짜 속마음을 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여기서 남자친구가 어떤 친구가 제일 인기가 많은지 인기 투표를 한번 해볼 텐데, 우리 친구는 앞에 봐야 돼. 앞에 봐야 돼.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자, 우리 여자친구들한테 선생님이 이제 물어볼 거예요. 우리 여자친구들은 여기 있는 5명 중에서 누가 제일 나랑 짝꿍하고 싶었는데 내가 좋아하는 친구인데 이 친구야, 이렇게 딱 얘기하는 거야. 우리 친구 누구? 조용히 얘기는 하면 안 돼. 이렇게 딱 손가락으로. 누구? 손가락으로 딱, 야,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에이, 웃기지 말고. 자, 우리 친구 얘기해 보세요. 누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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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야, 뒤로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자, 우리 친구는 누구? 누구 좋아해? 좋아하는 친구. 아, 짝꿍 말고, 짝꿍 말고. 여기 있는 남자친구 중에서 그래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요. 누구?
선배님.
이 친구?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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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우리 친구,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보세요. 자, 우리 친구는 누구? 손으로 가리켜 보세요. 이 친구? 짝꿍이라서 좋은 거 아니라 제일 좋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우리 친구는 누구? 어? 이 친구? 아, 나 알겠어, 알겠어. 아, 미안해, 미안해. 자, 자. 아, 미안해. 자, 야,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어떻게 될지 몰라, 아직. 아, 이 친구 너무, 아, 김치국을 너무, 너무 마시는데요? 우리 친구 누구, 손으로 가. 그럼 김치국 마신다니까. <laughs> 아, 골고루 다 이렇게 다 좋아하네요. 아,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 일어서. 자, 차렷. 자, 인사 남았나요? 이제 손 한번 잡아보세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 여자친구들 앞으로 나와서 마지막 인사하는 걸 준비했다고 하네요. 자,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박수! 자, 우리 칭찬해요 일반 우리 친구들이 멋지게 준비했던 사랑을 했다 율동이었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빠져나갑니다. 아, 네, 좋습니다. 벌써 시작한 지 뭐 얼마 된 것 같지 않은데 벌써 이제 중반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초반이 이제 끝나고 이제 중반으로 달려가고.